네, 반갑습니다. 오늘 삼 주차 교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 주차 교육의 주제가 뭐예요? 교회와 신앙생활입니다. 교회와 신앙생활. 어, 우리 기독교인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공동체는 교회 공동체죠. 그리고 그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고 깨달을 때에 여러분의 신앙의 깊이가 더욱더 깊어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교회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회의 기원이 어떻게 되나, 교회는 어떻게 시작되었나 살펴보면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고 믿던 그리스도인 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럼 언제부터 시작될까요? 초대교회 때부터 이 교회가 시작되었다. 초대교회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삼 년 동안 공생애 사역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말씀으로 양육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병든 사람 병도 고치시고 귀신도 내어 쫓으시고 이런 사역들을 하신 이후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죠. 그리고 승천하셨어요. 하늘나라로 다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다 그랬어요? 지난 시간에 성령 하나님을 너희에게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사람들 백이십 명이 뜨겁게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마음을 모아 기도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교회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근원은 예수님의 탄생, 또 그 활동, 그러다 보니까 그를 따르는 수많은 제자들의 무리가 있었겠죠. 그 사람들이 성령 하나님을 만남과 동시에 교회를 세우고, 그러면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를 시작으로 수리아 안디옥 교회, 갈라디아 교회, 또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또 아가야에 있는 고린도 교회, 이런 교회, 교회, 교회들이 로마 교회까지 계속 세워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부활 이후 사도들을 주축으로 시작된 교회, 이거를 초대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안양교회도 초대교회의 모형을 따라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 그럼 교회가 건물로서의 기능만 가지고 있느냐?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안양교회 안에 여러 개의 건물 안에서 우리는 신앙생활 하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도 드리고, 블레싱 하우스에서 예배도 드리고, 또 드림하우스에서 우리 제이누리 어린이들은 또 청소년들은 예배도 드리고, 이렇게 건물로 교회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궁극적인, 본질적인, 근본적인 교회의 모습은 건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럼 교회는 어떤 곳이냐? 교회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그리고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공동체다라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의 공동체. 어떤 사람들? 예수님을 믿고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개신교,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예요? 부활신앙입니다. 다른 종교에는 없는 기독교만의 유니크한 특징, 부활신앙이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가로넣기 어, 이번에도 예습 잘 해오셨죠? 제가 호명하면 그 호명하는 우리 성도님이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백지범 성도님 음소거 기능을 키시고요. 우리 백지범 성도님 일 번에 가로에 뭐라고 적어야 될까요?
부르심을 받은 무리들.
맞습니다. 부르심 받은 무리들입니다. 감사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무리들이다. 교회라는 말이 불러 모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을 교회라고 부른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에 뭐라 기록되어 있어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그래서 교회라는 말은 불러 모았다라는 뜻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을 불러 모은 곳이 바로 교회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리스도의 뭐를 따라가는 거라고 로마서에 기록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이하진 성도님, 우리 이하진 성도님 가로에 그리스도의 뭐예요?
몸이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로마서, 뭐 고린도전서, 에베소서, 또 골로새서에 보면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이야기하죠. 대표적으로 로마서 십이 장 오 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또 고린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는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 성경 구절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의 관계는 잘 보세요. 머리와 지체의 관계로 설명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머리만 있어서도 육체가 아니죠. 지체만 있어서도 육신이 아닙니다. 머리와 지체가 연결되어 있을 때 한 몸을 이루는 것처럼 그것이 바로 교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꼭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다라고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세 번째로 교회가 하는 일이 있어요. 교회가 그럼 어떤 일을 하느냐, 다섯 가지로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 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하는 일이 뭘까요? 하나님께 뭐 하는 일일까요? 우리 안경인 성도님 가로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예배 드리는 일입니다.
그렇죠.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니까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마땅하고 가장 중요하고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은 바로 예배하는 일이다. 여러분 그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에 오시면 늘 기도하고 말씀 읽고 찬송 부르고 예배하는 일이 신앙생활에 제일 우선되는 일이다. 여러분들 꼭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교회의 또 역할이 뭐라 그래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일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도 지금 사실 여러분들 세례, 입교 그냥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학교 지금 다 우리 고삼 수험생들이 많으니까 학교에서 우리가 뭘 하나요? 배움을 하죠. 가르침을 받는 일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지식이 쌓여야 실력이 쌓이기 때문에 그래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깊이와 높이와 너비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신앙의 뿌리가 더욱더 견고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서 믿음을 견고하게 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 경건생활이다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저희 안양교회는 더 웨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장년부에도 있고요. 청년부에도 있어요. 더 웨이라는 프로그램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쫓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신앙생활이에요. 여기는 다양한 기도생활에 대한 강의들, 또 성경 말씀에 대한 강의들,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는 컨텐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시면 신앙의 자람이 더딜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더웨이라든가 이런 영적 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 참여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아가면 더욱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신앙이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일이다. 그리고 설교를 들을 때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교회에 온 이유가 없어요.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없어지는 거죠. 말씀을 들을 때도 한 말씀, 한 단어, 한 문장을 곱씹고 또 내 레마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면 훨씬 더 신앙생활이 유익하고 또 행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로 우리가 또 교회가 하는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면 성도들이 서로 뭐 하는 역할이라고 얘기하는지 우리 박혜윤 성도님, 박혜윤 성도님, 서로 성, 그렇죠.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는 일.
감사해요. 아, 우리 예습들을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삼 주 동안 제가 이렇게 어, 세례 입교 교육을 하면서 이번 기수만큼 이렇게 성실하게 또 해주시는 분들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성도들이 서로 뭐 하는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교제하는 일이다. 사랑과 진리 안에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여서 힘을 얻는다. 제가 우리 강의 오늘 말미에도 이야기했겠지만 여러분들 대그룹 예배, 그러니까 본당에서 드리는 예배만 드리다 보면 신앙생활의 깊이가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소그룹, 우리 교회로 얘기하면 속회 모임, 또 선교회 모임, 셀 모임, 동아리 모임, 이런 모임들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는 일에도 여러분들이 솔선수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선배들, 언니 오빠들, 또 우리 동년배들, 동역자들, 또 우리 장년들은 속회원들, 선교회원들, 이런 분들과 교제를 하다 보면 내 신앙도 점점 자라게 됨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씁니다. 그래서 중요한 아주 조건이 나오죠. 그냥 교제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교제함과 동시에 기도함이 연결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냥 교제만 하면 세상 놀이 문화와 뭐가 다른 게 있겠습니까? 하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우리가 서로 교제하되 서로 연합하고 중보하고 기도하고 마음을 합하는 그런 시간들을 이어가야 한다라는 것 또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사 번에 보니까 이웃에게 뭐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나요? 우리 이슬비 성도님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이웃에게 음성어를 키시고 소리 키시고 잘 안 들리시나요? 우리 이민경 성도님이 한번 대답해 주시겠어요? 그러면 이민경 성도님.
이웃에게 봉사하는 일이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이웃에게 봉사하는 것이 교회의 사역이다. 여러분도 아마 어, 교회 생활 하시면서 예배 생활 하시면서 우리 안양교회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봉사 사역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희 안양교회는 안양 월드 휴먼 브릿지가 있죠. 엔지오 단체입니다. 그래서 이역, 이웃과 지역사회를 섬기는 일을 하고 있고요. 또 율목종합사회복지관을 위탁받아서 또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 또 결손 아동들, 힘들어하는 청소년들을 섬기는 일도 하고 있어요. 그것 이외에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실 교회도 많이 위축되고 힘든 상황이지만 최근에도 대구 경산 지역도 도왔고요. 또 마다가스카르에 구급차도 보냈고요. 또 지금도 우리가 사랑플러스라고 해서 우리 안양 지역에 있는 지역 아동센터에 소속되어 있는 어려운 어린이들, 청소년들을 돕는 그런 일도 하고 있죠. 교회는 섬기는 일, 구제하는 일, 봉사하는 일을 늘 앞장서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세례 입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앞으로 교회에서 어떠한 구제 사역이라든가 봉사 사역에 대한 광고와 안내가 나오시면 적극적으로 좀 참여하셔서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봉사하는 기쁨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뭐 하는 일일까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복음을 전하는 일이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어떻게 하래요? 지키게 하라. 명령이죠, 명령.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우리에게 남기신 명령은 한 가지예요. 복음 전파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전도 명령이에요. 나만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인과기도 되어야 할 대상들, 즉 인과기도가 뭐냐면 가족들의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한다라는 거예요. 또 말씀으로 인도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이끌어야 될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세례도 받고 또 정식 교인으로 입교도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여전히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전엔 교회를 다녔지만 지금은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바로 교회가 해야 할 마땅한 사명이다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일들을 감당하시는 선한 청지기 되시기 바랍니다. 다시 정리하면 예배 드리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일, 교제하고 봉사하고 전도하는 일에 마음을 쏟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간단하게 신앙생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지금 소속되어 있는 교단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이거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다, 교회는요, 기독교 대한감리회라고 하는 교단이에요. 기독교 대한감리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요즘에 이단들이 이 감리교회 명칭을 조금 바꿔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정확하게 기독교 대한감리회라고 기억을 하시고요. 우리 교회는 평촌 지방에 소속되어 있고요. 안양구역 안양교회입니다. 이제 요즘에 이제 주보에 내일 광고가 나오겠지만 안양교회의 구역회와 당회가 십이월 십구일 날 있다라고 광고를 해요. 그래서 교회 조직 중에 제일 작은 조직이 지방입니다. 지방. 안양교회는 안양 지방에 있고요. 그다음에 구역회, 안양구역이고, 그리고 평촌 지방. 그리고 그 다음이 연회예요. 여기는 안 적혀있지만 경기연회. 그리고 총회는 기독교 대한감리회. 그래서 우리는 당회 소속으로는 안양교회고, 구역회 소속으로는 안양구역이고, 지방 소속으로는 평촌지방이고, 연회 소속으로는 경기연회고, 총회 소속으로는 기독교 대한감리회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혹시 직분을 받게 되면, 집사님이나 권사님이나 장로님 직분을 받게 되면 이런 부분들을 따로 다시 교육을 해드릴 거예요. 두 번째, 주일이라는 뜻이 있죠. 주일. 주일이 무슨 말일까? 주일은 주님의 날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일요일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주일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주일 성수는 세례 받으신 분들, 입교하신 분들은 주일 성수 빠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주일 성수, 아까 우리가 교회의 역할 중에 제일 첫 번째가 뭐였어요? 예배였잖아요. 주일 성수 예배 드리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자신의 믿음이 성장하여서 교회에서 교육과 예배를 통해 정기적인 주일 성수 모임, 또 그 이외에도 주중 예배도 있죠. 뭐 새벽 예배도 있고, 수요 비전 예배도 있고, 금요 회복 기도회도 있고, 또 다니엘 특새, 뭐 마가 특새, 이런 특별 새벽 기도회도 있고, 이런 예배 생활에 여러분들이 마음을 쏟으셔야만 신앙생활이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신앙인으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죠. 우리 안에 우리의 몸을 또 우리의 정신을 흐트러뜨리는 담배, 술, 도박, 중독, 우상숭배, 이 모든 것들은 금하시는 것이 좋겠다. 왜냐하면 성도라는 말 자체가 구별된 사람들이에요. 고린도전서에 보면 우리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여러분, 성전은 깨끗해야 합니까? 더러워야 합니까? 성전은 깨끗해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을 채우는 것은 신앙인으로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세상적인 기준이 아닌 말씀의 기준으로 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네 번째로 여러분 기도 생활 꼭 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 기도하는 거 목사님 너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몇 가지 팁을 드리면, 기도 생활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주기도문, 사도신경을 외워보세요. 아직 난 못 외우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성경책의 앞뒤에 보면 주기도문과 사도신경, 또 십계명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읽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목사님 저는 기도의 호흡이 짧아요. 기도 시간을 오래 하지 못해요. 이런 고민 있으신 분들은요, 기도 노트를 하나 적어보세요. 그래서 거기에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 또 가족의 기도 제목, 또 교회의 기도 제목, 나라의 기도 제목, 이웃에 대한 기도 제목들을 쭉 적으시고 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기도의 호흡이 늘어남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또 한 가지는 말씀을 암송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이 내 발에 비친 줄 믿습니다. 주의 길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대로 내 길을 계획하는데 잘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푸른 초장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너무나도 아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아골 골짜기와 같은 길을 걸어갑니다. 하지만 주님, 푸른 초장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의 목자 되어 주시고 나의 지팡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지금 다 성경 구절을 인용해서 기도를 해본 거예요. 예를 들면요, 이렇게 말씀을 암송하면 기도 생활이 풍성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기도해야 되냐? 기도는 하나님과 영적 교제예요. 여러분, 호흡 있잖아요. 들숨, 날숨, 숨을 내뱉고 숨을 들이쉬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죽을 수밖에 없어요. 기도가 바로 생명의 호흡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의 간구의 제목을 아뢰고 하나님께서 거기에 응답해 주시는 이것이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이룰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기도는 응답의 열매를 바라면 쉽게 호흡이 끊어집니다. 예를 들면 내가 목표한 치가 있어서 그것에 대해서 막 열심히 기도를 했는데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마음에 좌절이 생긴다는 거예요. 기도는요, 응답의 열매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길로 나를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 생활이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감리교회 조직 중에 아까 전에 대그룹 예배 생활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소그룹에 대한 이야기 하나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리교회는 속회라는 명칭을 씁니다. 클래스 미팅이라는 단어죠. 속회가 뭐냐? 감리교회 기본 조직이에요. 그래서 다섯 세대에서 아홉 세대 정도를 묶어서 서로 영적인 상태를 교류하고 또 기도 제목도 나누고 함께 예배도 드리면서 대그룹에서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장소가 바로 속회입니다.
저희 안양감리교회는 이 속회 모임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그냥 발만 담그고 계신 성도님들이 계시면 담당 목사님에게 꼭 이야기를 하셔서 속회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건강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속회 모임 참여하지 않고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나 혼자 잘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그런 분들 교회에 열심히 나오다가 낙심하는 일이 생기면 쉽게 꺾이는 경우들을 저는 너무나도 많이 봤어요. 근데 속회 모임 가운데 소속되어 있으면 계속해서 교류하고 되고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 제목을 나누게 되고 그러다 보면 같이 으쌰으쌰 하는 그런 분위기 가운데 회복되는 경우들 또한 너무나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속회 모임에, 특별히 우리 이제 청년부에 올라가는 고삼 수험생 학생들이 참 많이 있는데 축복합니다. 청년부에 올라가시면 꼭 예배에 참여하시고 속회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청년 생활을 건강하게 하는 비결이다라는 것 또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세례 예식에 대해서 제가 또 삼 주차 교회와 신앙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과의 영적 사귐의 교제를 더욱더 깊이 있게 이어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경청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다시 오지 않을 한날 우리 허락하셔서 성탄절을 맞이하여 세례 대상자로 또 입교 대상자로 등록하게 하시고 과정을 밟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벌써 삼 주차 교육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 이제 남은 한 주간 동안 입술의 언어를 구별하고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정직하게, 순결하게 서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줄 줄 믿습니다. 남은 한 주간 동안에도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줄 줄 믿습니다. 이제 사 주차 교육 이후에 이십오일 날 오전 열 시에 세례 입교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인도 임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